저는 정유회사에 취업하는 게 목표입니다. SK이노베이션, S-OIL, GS랑 현대오일뱅크 있습니다. 작년 4월부터 시작해서 8월에 제출한 겁니다.
추천한다, 안 한다?
저는 강추해요. 저는 생명환경공학과 재학 중인 2학년 김예준이라고 합니다. 저는 아무래도 생명환경공학과의 로망인 정유회사에 취업하는 게 목표입니다. SK이노베이션, S-OIL, GS랑 현대오일뱅크 있습니다. 저는 취업 포트폴리오 만들었는데 그거는 학생들이 각자 생각해서 만들면 되는 거고, 저는 아무래도 취업을 하기 위해서 제가 필요한 것들이랑 해왔던 활동들 이렇게 넣어놨던 좀 복잡했어요. 이력서를 쓸 때도 항상 일일이 찾아봐야 되는 번거로움도 있었고, 그래서 비교과 활동 포트폴리오를 진행하면서 내가 해왔던 활동들을 정리하고 아무래도 한눈에 보기 위해서 좀 했던 게 컸죠. 하다 보면 진짜 힘들어요. 그 육체적으로도 힘들고 정신적으로 힘든데 막상 제출할 때 그 포트폴리오 이렇게 두께로 이렇게 나오는 것도 성취감도 있고, 이게 하다 보면서 동기부여도 되다 보니까 아, 내가 이렇게 부족하니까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하고, 그래서 저는 많은 학생들한테 추천해 줄 수 있는 것 같아요. 당당하게 이렇게 추천해 줄 수 있어요. 많이 도와주셨어요. 진짜. 이게 구역별로 이렇게 나눠야 되는데 이게 제가 이렇게 만들어 가면은 선생님께서 이렇게 피드백 주시고 저는 이제 그거에 맞춰서 다시 만들어가고 이렇게 계속 계속 자주 뵀던 것 같아요. 진짜 자주 찾아가고. 그래가지고 좀 완성품을 봤을 때 진짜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 잘 된 것 같아요. 저는 4월부터 8월까지 작년에 이렇게 했었는데 8월 이후에 제가 했던 프로그램들 정리가 안 됐어가지고 이제 저는 이력서를 당장에 써야 될 부분이 많아서 저는 이번에 참여할 생각입니다. 저의 포트폴리오랑 저는 제가 취업 포트폴리오니까 제가 취업을 하기 위해서 해왔던 노력, 저도 처음에는 되게 얇았었는데 이거를 계속 추가하다 보니까 이렇게 늘었던 것 같아요. 사람들이 포기하지 않고 그냥 제가 부족한 부분들을 잘 생각해서 이렇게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 나간다면 저는 이것보다 더 완성품에 가까운 포트폴리오? 저 누구든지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작년에는 제가 1등을 했었는데 포트폴리오 프로그램에서 1학년들은 교회 경진대회에 포트폴리오를 제출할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는 꼭 올해 교내 경진대회에서도 1등을 하고 교회에 나가서도 1등을 해서 저는 교육부 장관상을 타오는 게 목표입니다. 할 수 있다! 화이팅!